마블 머그컵 캡슐 여정 심플하면서도 매력적인 디자인을 확인해보세요. 아니 웬걸, 감성 가득한 크로우캐년홈 마블 머그컵이 있다길래 리뷰를 해봤고요. 이 제품은 법랑 소재로 만들어져서 가볍고 튼튼해요. 삼백사십 밀리리터 용량이라 커피, 차 등 다양한 음료를 담기에도 딱 좋고요. 특히 네이비 색상이 너무 예쁘고 고급스러워서 주방 인테리어에도 잘 어울려요. 손잡이가 있어서 뜨거운 음료를 담아도 안전하게 사용할 수 있는데요. 열전도가 잘 되어 손잡이가 뜨겁지 않아서 걱정 없어요. 단, 전자레인지 사용은 금지니까 유의하세요. 세척도 간편해서 관리하기 좋고요. 마블 패턴이 각기 달라서 세상에 하나뿐인 컵을 가진 느낌이랄까요. 정말 만족스러운 제품이라 강력 추천합니다. 다음 리뷰 제품으로 다시 돌아올게요. 아니 웬걸, 프라카 항아리 머그컵이 너무 예쁘다고 해서 리뷰를 해봤고요. 블루델리온과 레드델리온 두 가지 색상이 들어있는데 이렇게 고급스러운 디자인이 마음에 쏙 들어요. 손잡이도 있어서 그립감이 좋고 삼백오십 밀리리터의 용량은 커피 한 잔 마시기에 딱이에요. 도자기 재질 덕분에 음료 온도를 잘 유지해주고 보온성도 뛰어나서 겨울철 따뜻한 차를 즐기기에 완벽하죠. 세척도 간편해서 식기세척기도 문제없어요. 인테리어 소품으로도 활용 가능해서 집안 분위기를 한층 더 아늑하게 만들어줘요. 예쁜 컵 찾는 분들께 강추합니다. 다음 리뷰로 돌아올게요. 아니 웬걸, 코멧 진공 스테인리스 텀블러가 그렇게 실용적이라는 소문을 듣고 리뷰를 해봤고요. 일단 이 텀블러는 구백 밀리리터의 대용량으로 물이나 음료를 충분히 담을 수 있어요. 외부 결로 걱정 없이 시원함을 오래 유지해준다고 하니 여름에 딱이죠. 손잡이와 빨대 뚜껑까지 들어있어서 편리하게 사용할 수 있고 세척도 넓은 입구 덕분에 아주 쉽습니다. 아침에 넣은 얼음이 오후까지 남아있으니 보냉력도 정말 훌륭해요. 디자인도 심플하고 고급스러워서 어디에 두어도 잘 어울리고요. 텀블러 하나로 환경 보호에도 기여할 수 있으니 꼭 사용해보세요. 다음 리뷰로 돌아올게요.